저는 지금 터키 이스탄불에서 한국으로 출국하기 위해서 지금 공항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터키 다리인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낚시도 하고 저 부둣가 끝으로 가면 사람들이 일광욕도 합니다.
자, 오른쪽으로 언덕 위로 뾰족한 탑 보이죠? 아까 우리 하렘에서 저 탑 앞에 사진 찍었죠. 그리고 지금 이 다리는 이제 갈라타 다리, 갈라타인데 사람들이 항상 아침이나 밤이나 1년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
이 다리 이름은 갈라타 다리입니다.
자, 이스탄불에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
갈라타 다리.
저 갈라타 다리 위에서 낚시를 하는 사람의 숫자를 보면 그의 이스탄불의 실업률을 알 수 있다. 올해도 심각합니다.
참고로 이 갈라타 다리 위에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실업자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갈라타 다리 끝으로 와서 갈라타 다리가 빠져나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차가 좀 밀려서 잠시 지체 중에 있습니다. 하늘에 갈매기가 되게 많이 나르고 있습니다. 수많은 갈매기들이 무언가를 먹으려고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유람선입니다. 저희들이 터키에 오면 저 유람선을 타고 지금 지나갔지만 그 앞으로 보이는 다리 밑으로 통해서 궁전 앞에까지 이 배가 항구로 이동합니다. 여기서 조금 올라가면 영국 대사관이 나옵니다. 우리 버스 앞쪽 좌측편으로 전철이 지나갑니다. 그래서 차가 더 밀립니다. 저 전철 철길을 지나가야 이 차들이 갈 수 있습니다.